이어서 총선 브리핑 시간입니다. 광주 광산구갑 지역구에서 재선 도전에 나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용빈 예비후보는 송정역 개발과 광역철도 연계망 구축, 학생 노동자 전용 교통수단 제공, 탄소중립 자전거 육성 사업 추진 등 누구나 역세권 광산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김명진 민주당 광주 서구갑 예비후보는 정책 기자회견을 열고 서구를 광주의 미래먹거리 거점으로 육성하고 광주형 통합돌봄의 법제화 등 골목경제와 민생복지를 우선 챙기는 정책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광주 북구을 출마를 선언한 민주당 김세미가 예비후보는 도심 한복판을 차지하고 있는 삼각동 삼십일 사단 유격훈련장 부지를 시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기 위해 종합 시민 스포츠타운을 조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